웃는 모습이 아름다운 여러분을 응원하는 빨간 돼지입니다. 아이고, 더워 더워 죽겠네. 에어컨 좀 켜야지 못 살겠다. 엄마의 말에 붙박이 가구처럼 거실 한편을 차지하고 있던 에어컨이 올해는 자기 일에 아주 충실하고 있어요. 추석 무렵이면 처서도 지나서 시원해질까 싶었는데 연휴 기간에도 계속된 더위에 잠도 안 오고 하루에도 씻기를 여러 번 해야 잠들 수 있고 어, 차가운 물이나 음료와는 담쌓고 지냈는데 올해는 그럴 수가 없었어요. 얼음은 손님 접대용으로 조금 얼려놓는데 벌써 몇 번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입안 가득 얼음을 물고도 흐르는 땀이 식을 줄을 모르고 제 얼굴은 더욱 빨갛게 달아올라 정말 빨간 돼지가 되는 거 아닌가 했어요. 더위에 모든 것이 녹아내릴 듯한 날들의 연속이죠. 텃밭이 녹아내리고 있어요. 음, 텃밭을 가꾸시는 아버지에게 기후위기라는 말이 먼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피부로 와닿을 만큼 심각하게 느껴진 건 처음인 게 추석 무렵이면 먹으려고 배추를 미리 심거든요. 올해는 세 번을 심었는데 싹이 올라오다 싶다가 죽어버리고 좀 자란 것도 뿌리가 썩어 주저앉아서 완전 실패. 시금치도 좀 심었는데 매일 물을 주러 다니시는데 싹조차 나지 않고 이것도 완전 실패. 작년까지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러면 농사짓기 힘들 것 같다. 지구가 단단히 병들었어. 올해는 너무 힘들다. 겨울용 김장배추도 심어도 소용없을 것 같다. 이제 안 심을란다. 에이! 말라 죽거나 병들고 연일 뜨거운 볕에 땅이 식을 새가 없어서인 것 같다고 하시는데 우리는 계속 먹고 살아가야 하고 마음대로 자라주지 않는 작물. 예년에 풍성한 잎들이 무성하던 주말 농장은 빈자리가 점점 늘어가고 많이 속상해하십니다. 그런 와중에도 잘 자라고 있는 작물도 있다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위안이 되는 게 고구마 순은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
그래서 오늘의 반찬은 고구마 순김치. 아삭아삭하고 익으면 국물도 시원하니 맛있어요. 재료는 고구마 순, 양념은 밥, 마늘, 생강, 빨간 고추, 고춧가루, 액젓, 참치액, 양파, 사과, 매실액. 갓 따온 고구마 순은 껍질도 잘 벗겨집니다. 껍질 벗겨서 끓는 물에 살짝 데쳐 찬물에 헹궈서 물기가 빠질 동안 양념 준비할게요. 잘 익은 빨간 고추를 따다가 꼭지를 따고 가위로 대충 썰어서 믹서기에 넣고 밥, 양파, 사과, 매실, 액젓, 마늘, 생강은 아, 다 넣고 생강은 마지막에 정말 조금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다 갈아줍니다. 잘 갈아진 양념에 고구마 순을 넣고 고춧가루를 넣어 버무려줍니다. 간을 보시고 싱거우면 그 참치액을 조금만 넣거나 아니면 소금을 넣어서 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름 김치를 담글 때는 감자풀을 많이 쓰는데 불 써야 하니까 덥기도 하고 그냥 밥을 자주 씁니다. 밥, 엄마 쓰시는 거 보니까 밥양은 뭐 작은 김치통으로 하나일 경우에는 삼분의 일 공기, 좀 양이 많다 그러면 한 공기. 양념이 잘 어우러질 정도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고구마 순 김치의 특징은 다른 김치보다 담궈서 먹을 수 있는 기간이 참 길더라고요. 잘 익지 않는다고 할까요? 그래서 갓 담근 김치처럼 오래 먹을 수 있어요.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.